안녕하십니까? 벤츠 모터원 고양전시장 정승택입니다. 오늘 설명해드릴 차량은 E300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직렬 4기통 2000cc 싱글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패밀리카로 아주 적합한 사이즈로 이번에 나와서 정말 가장 판매량이 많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보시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가로로 세 줄 크게 크롬 소재로 디자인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는데 정말 차량을 중후하고 클래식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에 걸맞는 스탠딩 로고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정말 누가 봐도 벤츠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서도 크롬 소재로 되어 있고 이런 범퍼 라인 쪽, 에어 덕트 쪽에도 디자인적으로도 이렇게 크롬 소재가 들어가 있어 정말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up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라이트 부분을 보시게 되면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날렵하게 두 줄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디지털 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어서 이 디지털 라이트는 기능적으로 봤을 때 주행하실 때 날씨나 도로의 조명, 그다음에 주행 상황에 따라서 라이트의 밝기를 최적화시켜 효율적으로 조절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릴 쪽에 이 네모나게 생긴 이 센서랑 그 유리창에 보시면 카메라 두 개가 보입니다. 그 반자율 주행을 도와주는 스테레오 카메라와 이 레이더 센서로 운전하시는데 드라이빙 어시스트 기능을 많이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기능들로 인해 주행의 편리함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 보시면서 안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타이어 쪽 보시면 일단 19인치 스포크 휠이 투톤 소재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와 크롬 소재로 날렵한 이미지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 세단의 중후한 이미지와 아주 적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부에서도 보시면 그 테두리 쪽, 창문 테두리 쪽이나 도어나 사이드 패널 쪽에 역시나 크롬 소재가 많이 쓰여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flush door가 적용되었고 Keyless Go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키를 소지한 채 가까이 가기만 해도 이렇게 자동으로 도어가 나오게 됩니다. 내부에 있는 도어가 나오게 됨으로써 이제 편리하게 도어를 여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다시 터치를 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도어가 들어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벤츠 특유의 두꺼운 C필러로 세단의 이미지와 정말 맞는 디자인으로 볼 수 있고 안정성 또한 챙겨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후면부로 이동하시면서 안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MATIC 레터링이 적용되었는데 사륜 차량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리어 램프 보시면 스타 로고 형상을 띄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누가 봐도 벤츠 디자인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그런 램프인 것 같습니다. 아주 이쁜 라이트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그 밑으로도 크롬 라인 소재로 이렇게 멋있게 디자인이 또 되어 있어서 누가 봐도 벤츠 차량 정말 고급스럽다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보시게 되시면 넉넉한 공간이 있어 540리터로 골프백 3개 정도는 충분히 실으실 수 있는 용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손잡이를 당기게 되시면 편리하게 쇼핑백 걸이 디테일하게 신경 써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hands-free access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범퍼 중앙부로 킥모션만 넣어주시면 편리하게 트렁크가 닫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 다시 여실 때도 똑같이 킥모션으로 편리하게 버튼 누르지 않고 여실 수가 있겠습니다. 실내 보시면서 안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내부 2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네, 먼저 보시게 되면 제일 크게 전 모델에 비해 휠베이스가 좀 더 길어졌기 때문에 넉넉한 legroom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실내 내부에서 보시면은 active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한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를 연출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고급스럽죠? 지금 낮이어서 그런데 밤이면은 더욱더 풍성하게 밝기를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2열은 열선 시트 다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공기 공조 모드도 이렇게 two zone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내는 전체적으로 천연 가죽으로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실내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연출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기본 옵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 정말 넓은 개방감을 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1열 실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멋있는 벤츠 로고 핸들에 적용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일단 가죽으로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게 핸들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standard Y자 핸들로 정말 이 클래식한 차와 걸맞는 핸들이 적용되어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저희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정면에 보이시는 3D 12.3인치 계기판이 보이시고, 그 다음에 센터 쪽에 보시면 더 광활한 디스플레이 13.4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어서 정말 누가 봐도 벤츠는 진짜 멋있는 차량이다. 저 실내 분위기가 이 디스플레이만으로도 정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어가 센터 콘솔에서 빠져있기 때문에 저희 핸들 쪽에 칼럼식 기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어 조작을 핸들을 조향하시면서 편리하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 오디오 시스템은 부메스터로 4D 서라운드 시스템이어서 시트 쪽에서 잔진동까지 발생을 하기 때문에 더욱더 멋있는 오디오 시스템을 누리실 수가 있고, MBUX 3세대가 탑재가 되어 있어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유튜브 등 다양한 미디어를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행에 필요한 다양한 어시스트 기능이 있는데요. 일단 Active Steering Assist는 차량으로 조향해주는 장치고, 충돌 회피하는데 브레이크 어시스트, 차선 이탈 방지, 사각지대 어시스트 등 정말 다양한 어시스트 기능을 느끼실 수가 있고, 지원 기능 보시면 교통 표시판도 저희가 그 앞에 앞서 말한 스테레오 카메라로 다 기능을 쓰실 수가 있고,
그 외 다양한 기능들을 차량 내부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는데요. 네, 이상으로 E300 익스클루시브 차량 간단히 살펴보았는데요. 자세한 차량 설명이나 시승 안내, 그 다음에 뭐 견적 상담을 원하시면은 저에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